안녕하세요. 다음 주에 1년 중 가장 큰 행사라고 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가 다가왔는데요. 그거에 맞춰서 저는 오늘 솔방울 트리를 만들려고 합니다. 지금 저는 10cm 이상의 솔방울 큰 거를 사용해서 트리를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폼포미, 다이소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 폼포미를 가지고서 이 솔방울을 꾸며줄 거예요. 저는 여기 사이사이 보시면은 제대로 붙지 않는 게 있어요. 그거는 글루건을 가지고서 작업을 해줄 겁니다. 이렇게 다 만들었다면 한번 흔들어서 빠지는 게 없는지도 확인을 해주세요. 글루건을 사용해서 나무의 중심을 잡아주었습니다. 솔방울이 뾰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심을 잘 맞춰서 굳혀주세요. 자, 이제 제대로 굳은 트리 위에 LED 조명을 돌려줍니다. 내가 앞부분으로 할 곳은 잘 생각하시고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. 아래에 있는 이 나무 부분과 받침 부분을 잘 고정시켜주기 위해서 다시 글루건을 사용해서 본드를 붙여줘요. 옆에 부분이 조금 허전할 것 같아서 눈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 양모털로 주변을 꾸며주었습니다. 완성된 트리를 한번 볼까요? 생각보다 더 예쁘지 않나요? 그냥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 있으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확 내주는 귀여운 아이템을 소개하고 만들어 보았습니다.